대구의 택시나 지방 택시들은 이거 하면 다 죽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보강 카카오 카풀에 대한 안정성 문제, 또 기타 자가용들의 운영 문제, 이런 거 다 정리가 안 되면요, 이것도 문제가 심각해지는데, 결국은 택시 기사분들만 사기가 떨어지잖아요. 이거 택시 기사분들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 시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불법 카풀 비원을 청와대를 각성하라! 불법 카풀 여객선 즉각 해결하라!
불법 꺼져! 안 꺼지면 쳐들어간다. 하나, 둘, 꺼져! 꺼져! 위로! 붙이고! 지르고! 지르고! 위로! 잘한다! 지르고! 지르고! 위로! 가자!
불법 자가용 카풀을 합법화시키는 문재인 정부, 이거는 바로 탄핵해야 됩니다. 저는 누차 정부 여당에 말을 했습니다. 왜 불법을 탈법, 합법화시키냐. 우리한테는 교통법규 과태료까지 다 날리면서 카카오가 카풀 영업을 하면 연 일조 이상을 버는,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거대 기업의 특혜입니다.
조직
우리는, 우리 조합원들은 노동자고 우리 개인택시 선배님들은 소상공인 아니고 자영업자입니다. 또 택시회사 경영하시는 분들은 소상공인들입니다. 그저께도 문재인 정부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지키겠다, 이런 입에 침만 거짓말만 일삼는 문재인 정부 더 이상 보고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택시 노동자들이 정권을 바꿉시다.
조직
소리가 적다. 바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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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엄중하게 문재인 정부에 경고합니다. 언제까지 우리 서민, 사회적인 약자들의 노동 탄압과 우리들의 생존권을 말살하는 현 정부의 작태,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김현미 요구하기, 제가 욕도 욕을 할 이유인데 알아서 욕을 합니다. 김현미 그 미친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당장 김현미 장관은 사퇴하고 국회의원직까지도 반납해야 됩니다. 여러분. 카카오 문재인 정권 들어서 엄청나게 크고 있습니다. 기업이 어떻게 크겠습니까? 정부의 비호, 지원 없이는 클 수가 없습니다. 금산분리 카카오뱅크를 처먹더니 이제는 애기도 우리 밥풀까지도 처먹고 있는 이 카카오, 이 거대 기업을 아직 문재인 정부는 뒤에서 비호하고 있고 방관하고 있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개 같은 정부입니까?
주
우리는 개만도 못하다는 겁니까? 이놈의 개 같은 정부 각성하고 규탄하고 탄핵합시다.
탄핵합시다.
동지 여러분, 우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문재인 정부에게 카카오 카풀을 하려면 우리 택시 노동자 삼십만을 다 죽이고 해라, 이 개새끼들아!
투쟁!
우리는 죽겠다! 카풀만 해 처먹어라, 이 개새끼들아!
투쟁!
저 배운 사람이에요. 초등학교 나온 사람인데 욕을 합니다. 저 초등학교 졸업했어요. 문명을 느끼고. 그렇지만 아닌 건 아니다 이거죠. 왜 카카오만 비호하고 지원을 하냐 이거죠. 이 개같은 정부가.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적인의 서민 위주 약자 편들들 같다. 재벌 공화국 해체하겠다. 말로만 뻔지름하게 합니다. 이게 어떻게 재벌 해체입니까? 재벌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 작태. 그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진짜 나쁜 사람입니다. 저희는 내일 지나서 다음 달에 백악관을 갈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트럼프 대통령뿐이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우리 택시 노동자들.
투쟁!
동지 여러분, 대우 들으지 마시고 우리 함성이 미국 백악관까지 갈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 생존권 투쟁을 끝까지 마무리합시다, 동지 여러분.
투쟁!
다 떨어낸 살구채로 그 자손이 출세라. 덮은 대로 덮어주고 다 떨어낸 고무신에 서울 갔던 서방님이 문을 열고 들어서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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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불법 카풀 비호하는 청와대는 각성하라!
불법 카풀 허용하는 여객법 개정하라! 택시를 살려내라! 삼 호차 가지 기다리십시오. 삼 호차 가지 마, 가지 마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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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동지, 동지.
아, 역시.
아, 동지.
십만 다 됐어, 십만. 아니, 아니, 괜찮아.
저쪽으로 행진으로 갔거든요.
네, 그래 행진 쪽으로 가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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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삼 호차 대기하세요.
그 안에 보면 우리 조원진 대표가 추모한 그것도 있어요.
삼 호차 대기하세요. 출발합니다. 이제 삼 호차 천천히 출발합니다. 이 호차가 안 보일 때, 안 보이면 출발합니다. 이제 삼 호차, 이 호차가 안 보이면 출발합니다. 이제. 자, 여기 계신 동지들은 쓰레기 좀 한쪽으로 같이 좀 모아주십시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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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빨갱이를 척살하자, 아니, 아니구나. 빨갱이를 척살하자가 아니구나.
아유, 아유, 고생 많습니다.
예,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 예, 예.